안녕하세요. 천비궁입니다. 여러분, 저 지금 정장을 썼습니다. 감투를 썼습니다. 감투. 아니, 갑자기 제가 우리 뱀띠 분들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이게 써져요. 써져서 그냥 어르신들이 시키는 대로 또 스치는 영대로 공수대로 말씀드리고자 이 정장을 썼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저는 <laughs> 여러분들 웃긴가요? 참 저는 머리가 무겁고 좋습니다. 정장을 쓰고 있으니까 이 몸도 마음도 가벼워지고 뭔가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기운이 맴돕니다. 그래서 우리 뱀띠 분들은요, 올 한 해 머리에 감투를 쓰겄다. 봐보세요. 여러분들이 승진을 못하고 또 취직을 못하고 또 헤매고 계시는 분들, 예? 너무 답답하신 분들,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했는데 왜 승진이 안 돼? 다른 사람 다 잘 돼. 근데 승진이 안 돼. 승진 될 겁니다, 올해. 여러분들 승진 될 겁니다. 승진을 원하시는 분들은 승진이 되시고요. 취업을 못하고 계신 분들 취업도 되시고요. 또 이동수에서 이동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 대로 이동이 B라는 직업에서 또 A라는 직업으로 이동 변동이 들어올 수 있는 그 한 해가 계묘년 한 해가 될 수 있겠습니다. 금전운도 앞에 이제 달러가 있습니다. 달러가. 달러가 있는데 여러분들 외국돈도 많이 버시고 투자해서 많이 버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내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에, 지난주에 복권 이 등이 당첨이 됐어요. 말은 끝까지 들으세요. 이 등이 당첨이 됐는데 토요일날 저녁에 전화가 왔, 문자가 왔어요. 영수증 찍어서 보내달라고. 근데 저는 그 복권을 구매를 하지를 않았어요. 너무 일이 바쁘다 보니까. 그래서 칠천삼백 얼마가 날라갔습니다. 그러나 저는 거기에 대해서 내가 사지를 안 했으니까 별로 이렇게 신경 안 써요. 조금 아쉽기는 하더라고요. 그렇지만은 어르신들이 저한테 절대 공돈을 안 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대한 거는 아무것도 없고 훌훌 털어버렸어요. 근데 올해 금전수가 많이 올라온 우리 뱀띠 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로또 복권을 잊지 마시고 아무리 바빠도 로또 복권을 사보셔라. 그럼 우리 뱀띠 분들이 용이 돼가지고 하늘로 승천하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로또 복권을 잊지 말고 사시라 그 말이에요. 우리 을사생분들 고생고생 무지하게 했습니다. 이루어 말할 수가 없이 고생 많이 했습니다. 고생을 엄청나게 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로또 복권에 도전을 한번 해보십시오. 해보면은 정말 될 겁니다. 꿈으로 선봉받는 숫자도 있을 것이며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숫자도 있을 것이며, 근데 그 숫자를 바꿔치기를 하지 말고 주구장창 그 숫자만 밀고 나가셔야 됩니다. 주구장창. 그리고 무료 로또 번호 받기도 한번 해보세요. 해보면 여러분들이 기운이 좋다 보니까 이 머리에다 감투 쓸 일이 생긴다는 소리예요. 금전이 많이 생겨도 감투를 쓸 것이고, 이? 또 집을, 새로운 집을 이십사 평에서 오십 평을 사니까 또 감투를 쓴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뱀띠분들이 여러모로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계묘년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 도전해 보시고 띠와 상관없이 여러분들 전부 이렇게 복권을 한번 도전해 보세요. 특히 을사생분들이라고 제가 찍어드립니다. 을사생분들은 고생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제가 이게 숫자점을 잘 보거든요. 숫자점을 십팔, 이십팔, 뭐 이십구, 삼십오, 사십오 이런 숫자점을 잘 보긴 한데 오늘따라 이상하게 뱀띠분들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머리에다 정장을 딱 쓰고 이런 감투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슨 일을 하시든 간에 머리에 꼭 감투를 쓰시고 한 계단 두 계단 더 승진하는 그런 분들이 또 계셔야 될 것 같고, 또 여러분들이 취업도 못하신 분들 취업도 수월하게 될 것 같고, 또 여러분들이 고생한 만큼의 그 대가성을 충분하게 많이 많이 긁어 모을 수 있고, 뱀이로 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동잠을 자고 겨울잠을 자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용으로 변해서 승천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뱀들이, 뱀띠분들이 되시기를 계묘년에 되실 거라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사주에서 물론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지만 그 시사주에서 안 좋으면 또 잘 될 수 있는 또 방안도 있습니다. 방안도 있으니까 올해 이렇게 좋다고 천비궁 할매가 말씀을 하시니 여러분들이 그 뜻을 받고 어? 안 좋은 거는 풀어 헤치면 되는 것이고 좋으면 좋은 대로 밀고 밀치고 나가면 되는 것이요. 되는 것이에요. 동장 그만 자시고 깨어나셔서 겨울까지 무지하게 한번 달려보셔요. 활동해 보세요. 들어올 것입니다. 계약자는 계약자대로, 어? 영업자는 영업자대로, 사업자는 사업자대로, 또 장사는 장사자대로, 어? 또 취업자는 취업자대로, 승진은 또 승진자대로 다 승진이 될 것입니다. 직장인들은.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올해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다. 아주 그냥 금간, 왕간, 감투 이렇게 쓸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뱀띠분들 올해 정말 기대해 보세요. 기대해 보시면 정말로 좋은 일이 있을 것이고 웃을 일이 있을 것이고, 천비궁 할머니 말이 맞더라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불티나게 천비궁 할머니한테 의뢰 많이 하실 겁니다. 제가 숫자 좀 잘 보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 여러분들 열심히 한번 로또에다 도전해 보세요. 분명히 될 겁니다. 이 등 삼 등 될 겁니다. 이? 제가 없는 말 한 것 아니에요. 진짜 이 등 됐어요. 안 샀지만은. 그래서 여러분들 뱀띠분들을 말하려니까 딱 이걸 쓰고 싶어서 썼으니까 여러분들 천비궁 할매 말씀 들으시고 한번 무조건 도전이다. 그러면 일취월장 앞으로 쭉쭉 나가, 나갈 것이다. 웅변처럼 연설을 합니다. 내가 연설을. 여러분들 잘 되시라고, 우리 뱀띠분들 잘 되시라고. 뱀띠분들 허우적 허우적거리면서 엄청나게 힘든 한 해가 있었고, 또 그렇게 너무너무 진짜 주저앉을 만큼 낙심하는 한 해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올해 개, 저 계묘년에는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방안과 어? 모색을 엄청나게 해보세요. 그러면 됩니다.
물도 날라서 걸어갈 수 있는 축지법도 쓸 수 있는 그런 몸뚱아리가 될 거라 그, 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뱀띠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감투를 꼭 쓰세요. 왕관, 금관 꼭 쓰시고 넓혀나가는, 모든 것이 주, 주, 이렇게 줄어들지 않고 모든 생활이 넓혀나가는 그런 삶이 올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뱀띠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